자, 두 2차 정사각행렬 A, B에 대해서 다음 두 식을 만족시킬 때 옳은 대로 골라라. 자, 이건요, 먼저 제 수업을 먼저 들으셨던 분이 이해가 갈 겁니다. 자, 먼저 수업을 듣지 않으셨으면 살짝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가봅니다. 자, 이 두 가지 식을 가지고 도출될 수 있는 식을 전부 다 제가 한번 나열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, 2a제곱 AB가 2다. 자, 얘는 A로 묶이죠. 자, A로 묶어지고 오른쪽에 단위 행렬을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역행렬 형태가 보입니다. A로 묶어주면 2A 플러스 B다. 됐죠? 요게 바로 단위 행렬이다 알 수 있고요. 자, 여기 부분이 바로 뭐다? 요게 바로 A의 역행렬이죠. 자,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A의 역행렬이 바로 뭐다? 아, 2A 플러스 B더라. 이렇게 할 수 있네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넘겨보면 무슨 모양이 나오냐면, 예, B가 <clears throat> A의 역행렬 마이너스 2A다 이렇게 표현돼요. B가 뭐에 관한 꼴? A에 관한 꼴로 표현된다. 자, 요거 가지고 알 수 있는 건 뭐다? AB는 BA다. 교환이 성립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AB는 BA. 굳이 갖다 대입해도 되겠지만 갖다 대입할 필요 없이 이 모양만 쳐다보고도 아, 교환이 성립한다. 자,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. 제가 여기서 새롭게 도출되는 식을 자, 빨간색 번호를 매기겠습니다. 첫 번째, 예, B의 역행렬을 알 수 있고요. 두 번째, 아, 교환이 성립한다. 요거 알 수 있네요. 자, 이 첫 번째 거 가지고 예, A 역행렬을 구했죠. 아, 여기네요. 여기. 요게 1번입니다. 요게 1번. 요게 1번. A 역행렬. 그리고 뭐가 성립한다? 교환이 성립한다. 자, A 역행렬이 2A 플러스 B 맞네요. 기역은 맞습니다. 다음, 요게 첫 번째고요. 자, 테두리를 치겠습니다. 첫 번째 가지고 도출하는 거. A의 역행렬이 구해지고, 그죠? 교환이 성립한다는 거 구했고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 이 두 번째 식에서 교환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 AB는 BA랑 똑같죠? 그러니까 얘는 그냥 AB나 똑같죠? 그러니까 좌변은 AB가 두 개 있으니까 2AB라고 적을 수 있네요. 2AB가 바로 뭐? 2A 플러스 단위 행렬이다. 이렇게 할 수 있고. 이렇게 놓고 보면 마찬가지로 얘를 이렇게 넘겨서 A로 묶어집니다. 자, 계산 생략을 안 하겠습니다. 자, 2AB 마이너스 2A 요게 단위 행렬. 자, 물론 2A로 묶어도 되지만, 그죠? A의 역행렬을 구하려면 A로만 묶으시면 되죠. 그죠? A로 묶습니다. 자, A로 묶어주면 2B 마이너스 2가 남는 게 아니라 행렬이기 때문에 단위 행렬이 남죠. 요거다. 아, 요게 바로 단위 행렬이다 알 수 있고요. 마찬가지 얘가 바로 뭐다? A의 역행렬이다 알 수 있죠. 그죠? 마찬가지 A 역행렬이 바로 뭐? 예, 2B 마이너스 2다. 자, 요걸 추론할 수가 있네요. 아, 얘를 봐도 B가 A에 관한 꼴이죠. 아, 교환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요게 세 번째 도출될 수 있는 식이네요. A 역행렬이 B로도 표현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 1번하고 3번을 쳐다보면 이 두 개는 똑같죠. 자, 요게 몇 번째? 아, 이게 도출될 수 있는 이게 두 번째 식이고요. 자, 잘 보면, 예. 아, 얘도 볼 수 있겠네요. 얘도 새롭게 나오는 식이니까 얘도 네 번째 식을 도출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리고 여기서 얘와 얘는 똑같습니다. 뭐로 똑같아요? A의 역행렬로 똑같죠. 자, 이 부분 여기다 다시 적어주면 얘도 A의 역행렬, 어디? 2A 플러스 B도 A의 역행렬이고 또 2B 마이너스 2E도 A의 역행렬이다. 이 두 개는 같을 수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나오는 식이 얘를 이렇게 넘기면 계산돼서 B고요. 자, 한 변에 B만 남고 얘는 이렇게 넘기면 뭐다? 2A 플러스 2다. 자, 이렇게 할 수 있네요. 자, 여기서 이 B가 A에 관한 꼴, B를 A로 표현할 수 있고요. 거꾸로 말하면 A를 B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게 도출될 수 있는 다섯 번째 식. 자, 요렇게 보겠습니다. 그런데 디귿을 보면, 그 니은은 맞네요. 자, 니은이 다섯 번째니까 니은도 맞습니다. 다섯 번째, 이 디귿을 보면, 예, 이 디귿을 전개하면 뭐냐면 이게 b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단위 행렬은 0이냐, 얘를 물어보는 거죠. 그죠? 얘는 뭐에 관한 식이다? 얘는 b에 관한 식입니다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, 자, 요게 세 번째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가 바로 뭐냐면, 예, 이 첫 번째 식, 이 두 개 식은 같은 식인데요. 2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는 2다. 자, 여기다가 a를 대입할 수도 있고요. A 대입 혹은 뭐 b를 대입할 수도 있습니다. B를 대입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얘는 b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뭐를 대입해야죠? A를 대입해야지 b에 관한 식이 나오죠. 그러면 a를 구합니다. 얘를 이렇게 넘기면 b-2, 2가 되고, 그죠? 요게 2a니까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죠. 그죠? 얘는 b에 관한 식, 얘는 a에 관한 식. A를 대입하시면 b에 관한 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a를 갖다 대입하시면 돼요. 예. 대입해서 적어주면 뭐가 나오냐면 2배, 예. 2b-2 그거의 전체 제곱이죠, 이거. 그죠? 플러스 a 자리에다가 2배 b-2 하고 곱하기 b. 요게 단위 행렬이다. 여기 a가 남아있어요? 안 남아있죠. 그죠? B에 관한 식이니까 얘를 알 수가 있죠. 전개하면 제곱하면 요건 4가 되니까 하나 약분돼서 2가 되고요. 분모는 2가 돼요. 2. 제곱하시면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e. 자, 이렇게 나오시고 b도 마찬가지로 전개하면 플러스 2 b제곱 마이너스 2b. 요게 뭐다? 단위 행렬이다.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양변에다 2를 곱하시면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a <clears throat> b제곱 마이너스 2b, 요게 두 배 단위 행렬이다. 자, 요렇게 나오네요. 따라오셨습니까? 살짝 올릴게요. 살짝 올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뭐냐면, 이 부분 이렇게 넘겨서 2로 나눠주시면, 이거 다 넘기세요. 2b제곱이니까 2로 나누면 b제곱, 6b니까 마이너스 3b, 2니까 플러스 2는 0이다. 자, 요런 식이 나옵니다. 아, 얘가 맞아요? 아, b제곱 마이너스 3b 플러스 2가 0이죠. 그죠? 그러니까 디귿은 뭐다? 틀렸다. 할 수 있죠. 지금 제가 뭐 했습니까? A를 대입했죠. 그럼 뭐를 대입할 수도 있어요? 이 B를 대입해서 식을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테두리를 치면 요거 하나 나올 수 있고요. 어디 식에다가? 여기 식에다가 이제 뭐를 대입한다? 이 B를 대입해서 나올 수 있죠. B를 대입하시면 나올 수 있는 식이 A에 관한 식이 나오죠. 2A제곱 플러스 A 하고 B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하면 2A 플러스 2다. 이렇게 나오죠. <clears throat> 요게 바로 2니까 전개하시면 <clears throat> 2a제곱, 4a제곱 나오고요. 또 플러스 2a인가요? 2a 하고 넘기시면 마이너스 2는 0이다. 얘는 a에 관한 식이다. A에 관한 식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요렇게요. 네. 어쨌든 답을 냈지만 제가 전부 다 할 수 있는 거를 자, 동그라미를 쳐놨죠. 그죠? 자, 이 부분 다 할 줄 아셔야 돼요. 자, 그러니까 몇 번? 예, 5번. 얘를 6번이라고 할게요. 6번. 얘를 몇 번? 7번. 자, 다시 봅시다. A로 묶고 A 역행렬 구했고요. 교환을 도출했고 또 마찬가지로 넘겨서 A 역행렬을 구했죠. 이 두 개가 같다고 해서 이 식을 구했죠. 여기서 뭐 A를 대입하고 B를 대입하고 식이 몇 개? 이 두 가지가 더 나온다는 거. A를 대입하면 B에 관한 식, B를 대입하면 A에 관한 식. 자, 이 부분 연습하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. 자, 반복.